우리가 잘 모르는 반지의 진실 top five. 오 위 결혼 반지는 원래 남자만 끼던 것이었다. 고대 로마에서는 결혼을 계약으로 남자가 여성의 아버지에게 약속의 표시로 반지를 줬어요. 여성이 끼는 전통은 훨씬 나중에 생겼답니다. 사 위 왼손 약지에 반지를 끼는 이유는 고대 이집트와 로마에서는 왼손 네 번째 손가락에 사랑의 혈관이 심장으로 이어진다고 믿었어요. 사랑의 상징인 결혼 반지를 그 손가락에 끼기 시작했죠. 삼 위 다이아몬드 반지는 이십 세기 광고의 산물이다. 다이아몬드는 영원이라는 문장은 천구백사십칠 년 미국 드비어스의 광고 문구예요. 이 문장이 퍼지면서 전 세계가 다이아몬드 반지를 진짜 사랑의 상징으로 믿게 됐죠. 이 위 반지의 손가락 위치마다 의미가 다르다. 엄지는 자신감과 권력 상징, 검지는 야망과 리더십을, 중지손가락은 균형, 자기통제를, 약지는 사랑과 헌신을, 새끼손가락은 약속과 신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떤 손가락에 끼느냐에 따라 무언의 메시지가 달라집니다. 일 위 반지는 신분과 권력을 상징하는 도장이었다. 중세시대 귀족들은 반지 안쪽에 문장을 새겨 편지에 찍는 인장 반지를 썼어요. 오늘날의 공인인증서 같은 역할을 했답니다. 반지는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사랑, 신분, 약속, 권력을 모두 담은 작은 역사서예요. 당신의 반지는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나요?